존경하는 조합원 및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합장 해임 추진 모임 대표 김정근 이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조합 선거관리 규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거관리 규정은 선출선거든 연임선거든 둘 다 공히 적용됩니다. 선거관리 규정에 의하면 공정하고 깨끗한 선거를 위하여 OS 홍보요원은 운용할 수 없으며 운용 시 이는 명백한 불법으로서 부정선거에 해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조합은 지난 십일월 십팔일 제이백이 차 이사회 안건으로 다른 안건이 없이 조합장 및 임원 연임을 위한 단 하나의 안건인 임시총회 비용예산 안건을 상정하여 조합장과 이사 오 인이 기습적으로 가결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임시총회 비용 예상 중 OS 홍보요원 칠십 명, 비용 일억 칠천백만 원에 대해서는 공정한 선거관리를 위해 활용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조합장과 이사 오 인은 불법적으로 가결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굳이 OS 홍보요원을 운용하려면 연임 선거와 무관한 다른 안건이 추가되어야 합니다. 또한 제이십팔 조 삼 항에 의하면 누구든지 선거기간 내 선거인을 호별로 방문하거나 특정 장소에 모이게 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OS 요원의 활동은 처음부터 끝까지 불법이며 연임총회를 앞두고 오에스를 돌리는 것은 후보를 사퇴해야 할 중차대한 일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변화가 두려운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병아리가 알 속에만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 껍질을 깨고 나와야 합니다. 껍질을 깨고 나와야 밝은 세상에서 성장하듯 우리 개포 주공 일 단지가 주공 아파트의 껍질을 깨고 강남 최고의 랜드마크가 되려면 우리 모두 진실을 알고 바르게 행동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금일 조합에서 전 조합원에게 문자 메시지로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 한형기 조합장에 대한 글이 있어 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여 제 발언에 거짓이 있거나 허위 사실이라면 어떠한 법적 책임도 감수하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등 두 번에 걸쳐 저를 비롯한 해임 추진 모임의 칠 인 대표들이 한형기 조합장 사무실을 방문하여 한 시간 이상 면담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분도 개포 일 단지의 현안에 대해 깊이 이해하고 많은 지혜를 알려주셨습니다. 배인연 조합장 해임 후 사업 지연이 전혀 없도록 본인의 인맥과 능력을 총동원해서 도와주겠다고 확실히 약속하였습니다. 친애하는 조합원 여러분, 저희들은 원칙과 절차를 성실히 준수하고 소통하는 조합, 열린 조합, 청렴하고 정직한 조합, 일하는 조합을 만들겠습니다. 지금의 배인연 조합장은 열심히 일하거나 공부하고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준 적 없고 새로운 조합 집행부를 꾸릴 기회마저 박탈하려고 불법적인 연임총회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법과 원칙을 지키며 소통하는 새로운 조합 집행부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여 주십시오. 저희는 그것을 위한 유일한 방법이 해임뿐이라 생각하기에 옳은 발걸음을 내딛었으며 많은 조합원들이 지금 화답해 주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조합의 연임총회 서면결의서와 사실 확인 및 서면결의 철회서는 절대로 보내지 말고 폐기하여 주시고 우리가 보낸 조합장 해임총회 서면결의서를 제출하여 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